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삼 회 구리시의회 임시회 제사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처리하실 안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사업 예산안 의결의 건이 되겠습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사업 예산안 의결의 건을 상정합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장진호 위원장님께서는 심의 결과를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장진호 위원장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 경정 사업예산안에 대한 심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 경정 사업예산안은 지방자치법 제백삼십 조와 지방재정법 제사십오 조, 지방공기업법 제이십육 조에 따라 편성 제출된 예산안으로 제삼백삼 회 구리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에서 제안 설명 후 사월 십삼일 본위원회로 회부되어 사월 십육일까지 심도 있는 심의를 하였습니다. 제일 회 추경 예산안은 이천이십일 년 본 예산 편성 후 국도비 보조사업 내시 변경 사항을 반영하고 주요 시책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하여 제출된 예산안으로 본 예산보다 사 점 공팔 퍼센트 증가한 칠천사백이십일억 오천칠백구십사만 삼천 원으로 편성되었습니다. 동예산안 편성 내용을 보면 부정확한 수요 예측과 코로나십구의 지속 등으로 삭감되는 사례 및 민간 위탁 사업비 증가 등에 따른 시의회의 동의 등 행정 절차를 이행하지 않고 추가 경정 예산을 요구하는 사례가 있어 보다 철저한 업무 연찬이 요구됩니다.
따라서 본위원회에서는 세입 및 국도비 보조사업 내시 변경사항과 코로나십구 극복 및 시민 편익 증진을 위한 주요 사업비를 포함한 예산에 대하여 심의한 결과 다음과 같이 제일 회 추경 예산안을 의결하고자 합니다. 민간 위탁과 관련하여 위탁 사업비의 십 퍼센트 이상 증액 및 중요한 내용의 변경 등이 발생할 경우 반드시 예산 편성 전 시의회의 동의 및 행정 절차를 이행하는 등 민간 위탁 업무 추진에 만전을 기하기 바라며, 구리문화원 이전과 관련 동구동 행정복지센터에 입주해 임시로 사용하되 당초 계획에 따라 갈매동 복합 커뮤니티센터가 준공될 경우 갈매동 청사로 이전하기 바랍니다. 시립노인 주간보호센터 이전과 관련 현 동구동 행정복지센터는 시립노인 주간보호센터로 사용하기에 부적합한 장소로 판단되나 현재 센터 이용자의 보호 등을 위하여 승인하니 향후 주간보호센터의 기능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는 장소 확보로 이전을 검토하도록 권고하며, 안전체험관은 지진, 태풍, 붕괴 등 재난체험시설로 실제적인 체험이 되어야 하나 내부 시설에 협소하여 안전체험관의 역할을 다하기에 부족하게 보이므로 다른 장소에 설치하는 방안도 검토할 것을 권고하며, 만약 계획대로 현 장소에 안전체험관을 설치하는 경우 구리시 그린 뉴딜 시책에 맞게 새로운 신재생에너지 홍보관이 조속히 설치될 수 있도록 하기 바랍니다. 한강시민공원 개선 계획에 따라 수목 등 식재 식물을 전체적으로 변경하고자 하는 사업을 종합적인 세부 추진 계획을 수립하여 시민이 다 함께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하기 바라고, 구리 유통종합시장 내 유휴 공간 활용에 대하여 전체를 총괄하는 부서 지정을 통해 체계적인 시설 및 관리가 이루어지도록 세부 추진 계획을 수립하여 예산 집행 시 중복 집행으로 인한 예산이 낭비되지 않도록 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와 같은 심의 의견대로, 의견을 토대로 집행부에서 제출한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 경정 사업 예산안은 세입 세출 부분 모두 집행부에서 요구한 대로 승인하여 총 규모 칠천사백이십일억 오천칠백구십사만 삼천 원으로 원안 의결하고자 합니다. 그 밖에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심의 결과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심의 결과 보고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존경하는 김영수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심의하시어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장진호 위원장님을 비롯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의원 여러분, 방금 보고를 받으신 바와 같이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심의 결과서는 위원 여러분들께서 심도 있게 심의한 결과입니다. 따라서 질의답변과 토론을 생략하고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심의 결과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 경정 사업 예산안 의결의 건은 세입, 세출 부분 모두 집행부에서 요구한 대로 승인하며 총 규모 칠천사백이십일억 오천칠백구십사만 삼천 원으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심의 결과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차종애 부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생중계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삼백삼 회 구리시의회 임시회 제사 차 본회의를 마치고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